자, 우선 자리에 앉는 법부터 알려드릴게요. 자리에 앉을 때 뒤에서 앉아서 하면은 내가 시야가 비교적으로 이렇게 작업할 때 좋지 않아요. 그래서 저는 항상 이렇게 걸터 앉아요. 항상. 걸터 앉은 상태에서 벨트를 쭉 당겨서 매주시면 돼요. 아시겠죠? 자, 이제 주행. 주행할 때 이제 그 주행 장치를 먼저 할 건데요. 요 이제 우측에 있는 게 밀면 안 나가요. 들어서 전진, 빼면 중립, 들어서 후진. 네. 그리고 이제 기어가 있어요. 저희 토끼와 거북이 배웠죠. 네. 그래서 그거 계기판에 보여드릴 건데, 이건 이따 보여드릴게요. 여기 보면은 이제 거북이가 있어요. 일 단이에요. 얘를 돌리면은 토끼 이 단이 나와요. 어. 그리고 이제 달팽이도 배웠죠, 저희. 달팽이는 이쪽에 있어요. 달팽이 누르면은 계기판에 또 다시 달팽이가 나와요. 어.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, 자, 얘는 방향지시등. 하나, 둘. 어. 얘는 와이퍼예요, 이렇게. 어. 그리고 클락션이 두 개가 있어요. 여기 하나, 여기 둘. 그리고 이제 그 바닥에 보면은 또 이제 브레이크, 악셀이 있는데 보통 이 두 개만 우선 사용하시면 돼요. 그래서 얘는 작업 장치를 할 때 사용하는 건데 지금은 사용하지 않아요. 근데 저희는 집게가 달려 있어서 집게로 사용할 수 있고요. 요거는 이제 뭐 latch라고 해서 락 거는 거죠. 그래서 락을 풀 때는 얘만, 락을 걸 때는 브레이크 페달만. 두 개를 같이 밟으면은 락이 안 걸려요. 그래서 브레이크만 밟으셔야 돼요. 악셀은 뭐 악셀도 밟으시면 되고. 이렇게 하면은 이제 주행할 때 끝났어요. 주행할 때는 저는 핸들은 오른손을 잡아요. 오른손을 잡고 시선은 사이드 미러로 가가지고 뒷바퀴를 보거나 이제 앞쪽 측면을 봐요. 그래서 항상 조금 운전을 이렇게 하시면 좀 힘들 거예요. 오른손으로 하시는 게 좀 편한 것 같아요. 작업, 주행할 때는 이 안전 작업 레버를 건들진 않아요. 여기까지 주행이 끝났어요. 이제 작업을 할 거예요. 작업을 할 때는 우선 올라오시면은 동일하게 벨트, 이제 작업대를 내리고 안전 레버 올리고. 다시 보여드릴게요. 작업이 끝났다. 하나, 둘, 집게 손가락으로 두 개를 둘 끝났어요. 다시 하나, 둘. 자, 이렇게 올라와서 이제 알피엠을 올릴 거예요. 알피엠은 이 북레버 뒤에 있는 다이얼, 다이얼을 한 칸씩 돌리면 돼요. 최초 일이에요. 돌리면은 이, 삼, 사, 오 끝까지 돌리면은 십까지 올라가요. 그래서 저희 이따가 계기판 볼 건데 거북이 위에 이제 알피엠이 올라가는 게 보여요. 지금 다 올렸기 때문에 십이고요. 저희는 이따가 삼으로 연습을 할 거예요.
시험에서도 삼으로.
아니요, 시험에서는 장비 그 상황에 따라 다르는데 보통 한 육, 칠, 팔 정도 주면은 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이제 레바 잡는 거로 알려드릴게요. 레바 이 잡는 거 굉장히 중요한데 제가 최초에 자세 앉는 거 이렇게 설명드렸어요. 그렇죠? 그래서 팔이 멀어지면은 레바를 조작하기 힘들어요. 그래서 당겨 앉은 상태에서 레바의 가운데 부분을 좀 가볍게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. 가운데 부분을 잡으시고 이제 뭐 이렇게 음, 움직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너무 힘을 꽉 쥐고 움직이면은 장비가 힘이 세기 때문에 힘드실 거예요. 그래서 가볍게 천천히 움직이시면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여기까지만 좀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. 네.